페인트존에서 첫 득점 노이는쿨리발레 웨이드가 과감하게 파고듭니다 엔드원을 정립하네요 사르와 1대1 시도하는 앨런 리버스 레이업이죠 속공 전개하는 샴페니 르버트가 골밑 깊숙이 들어갑니다 빠르게 중앙 침투 시도하죠 하지만 막히네요 오른쪽으로 몰고 가는 갈랜드 휘슬도 불립니다 앨런의 바운스 패스 멋진 블록샷 이어진 속공 찬스죠 클리발리의 마무리 갈랜드가 한명 제대로 낚았네요 코너 3 적중 서서히 점수차가 벌어지는데요 앨런의 엔드원까지 나옵니다 발렌도와 앨런이 호흡을 보여주네요. 환상적인 엘리오 플레이가 완성됩니다. 순간 페인트 존이 뻥 뚫렸죠. 3점까지 터지며 점수는 4점 차. 발렌슈나스에게 전달하는데요. 두 손으로 찍어 버립니다. 한명 채치고 들어가는 르버트. 화려한 공중 마무리. 메릴이 0점을 잡아보죠. 콜리발리도 3점으로 응수합니다. 하지만 역부족이었던 추격전 폴 조지에게 연결하는 엔비드 할리버튼에게 와이드오픈 찬스죠. 엔비드도 3점 농구에 가담합니다. 터너에게 잘 찔러줬죠. 이번엔 사이드 스텝 백3 슛감이 심상치 않은데요 9점 차로 뒤처진 필라델피아 포핀에게 적절하게 연결합니다 슛감도 이어나가는 할리버튼 메서린이 올려놓는 순간 엔비드의 머리를 치고 말았죠 쓰러진 엔비드 파고들다 올려놓는 할리버튼입니다 돈도 못쓴 홀조지. 맥시가 그대로 한번 던져보죠. 하지만 점수차는 벌어집니다. 후반전에도 뜨거운 할리버튼. 림을 통과하네요. 킬패스로 잘 살려냈죠. 그래도 상당히 많이 쫓아온 식서스. KJ 마틴의 코너 3입니다. 슛 쏘려다 찔러주는 할리버튼. 터너의 투앤드 슬랩 이번엔 파고드는데요 결국 승리를 지켜낸 인디애나 빠른 속도로 파고드는 에드워즈 엔드원까지 얻어냅니다 이번엔 외곽지역에서 영점을 잡아보죠 맥데니얼스의 캐치앤슛 림을 통과하네요 데이비스를 공략하는 앤트맨 갈매기를 넘어버립니다 음. 벌써 큰 점수차로 뒤쳐진 레이커스 그래도 이쿼터에 많이 쫓아왔죠 데이비스를 등진 랜드 음. 터프샷을 창렬시키네요 맥데니얼스가 돌파하는 척 던져버리죠 깨끗합니다 고베어에게 킬패스네요 투앤드 슬램 크넥트를 상대로 스케이트를 시전하죠 이번에도 에펠탑입니다 엘리옥 덩케. 에드워즈가 드리블도 좀 넘어지고 마는데요 왼쪽 발목에 무리가 온것 같습니다 쓰러져버린 앤트맨 결국 락커룸으로 들어가네요 메이커스는 추격할 수 있을지 디러셀이 3점포까지 적중합니다 딜링햄도 응수해버리네요 오늘 복귀한 리브스 계속해서 3점포가 터집니다 또 적중시키는 딜링햄 빈센트의 슛은 어떨까요? 이번엔 페인트존인데요 타치무라가 속도를 높입니다. 탑에서 던져보는 갈매기 하지만 늑대군단이 승리를 견인하네요. 농구팬 여러분 잠시만요. 약정 끝난 휴대폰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면 최대 128만원 손해예요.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50만원에 인터넷 TV 최대 48만원 가전렌탈 최대 30만원까지 설치 당일 받을 수 있거든요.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 당연히 챙겨야죠. 만약 다른 것보다 지원금이 적다면 차액의 120%로 돌려준다는데 역시 전국 가입자 수 1위인 이유가 있었네요. 아이폰 갤럭시도 지금 주문하면 당일 발송됩니다. 이사 청소도 유명한 홈서비스 전문 기업 아정당 일을 얼마나 잘하면 이사 당일 불만족시 전액 환불해 주는 보장 이사도 제공한다고 합니다. 업계 유일 360일 24시간 무료 상담 가능합니다. 휴대폰 인터넷 가져는탈 이사청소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 정당. 백도 컷을 잘 봐줬는데요. 백도어, 베인이 배인! 끝까지 따라갔죠. 모란트가 레이저 패스를 찔러줍니다. 스텝백 3 시도하는 캠 존스. 결국 역전까지 완성하는 브루클린. 군군단의 완벽한 소공 찬스죠. 모란트의 투 앤드 슬랩. 시몬스가 제대로 어그로를 끕니다 수비수 사이로 들어가는 퍼플 그대로 날아올라 존슨을 무력화 시키네요 강력한 인유어 페이스 45도 지역에서 받은 알다마 3점포가 적중합니다 클락에게 잘 연결했죠 엔드원까지 이어지네요 이번엔 모란트가 클락을 봤습니다. 아름다운 포물선. 수비진을 헤집어 놓는 모란트. 그의 농부는 보는 맛이 있죠. 다시 한번 리모텍 시도합니다. 빠르게 레이업 마무리. 시몬스가 하나 만들어 봅니다. 슈레더가 공을 살짝 흘렸지만, 좀처럼 좁혀지지 않는 점수 차이네요 이쿼터 마지막 공격 시도하는 모란테 버저비터를 장렬시킵니다 페르난데즈 감독에게 뭐라고 하죠 열받은 페르난데즈 딥한 곳에서 던져보는 모란테 3점까지 꽂히네요 라페스인줄 알았던 클락 그래도 마무리합니다 3점포로 추격하는 브루클린 모란트도 바로 꽂아버리죠. 탑에서 3포인트. 브루클린은 쫓아갈 수 있을까요? 허프의 침투를 받습니다. 아름다운 라페스, 그리고 엘리옥 덩크까지. 베인이 코너에서 비었죠. 적중합니다. 점수차는 계속 유지되는 상황. 알다마이 허프샷이네요. 다시 14점 차가 된뷰티 베이스라인을 파고듭니다 클락의 엘리온 마무리 저돌적으로 파고드는 모란트죠 엔드원까지 따냅니다 계속 3점을 터트리는 브루클린인데요 하지만 쫓아가질 못하는군요 회색이 짙어집니다 시몬스가 화끈함을 보여주네요 가운데로 파고드는 베인 레이업 마무리죠. 웰스를 완전히 놓쳐버린 브루클린 이대로 무너지네요. 유키가 등장합니다. 브루클린 벤치로 트래시 토크 날리는 모란트 슈레더는 결국 열받았죠. 감독들도 이를 중재합니다. 그래도 사과로 입달락드는것 같네요. 말벌 군단의 유기적인 패싱게임. 황소 군단은 3점으로 포문을 엽니다. 디디도 탑에서 한번 노려보네요. 베이스라인 쪽에서 환상적인 플레이죠. 순간적으로 밀러가 비었습니다. 점수차가 꽤 많이 벌어진 상황. 그래도 밀러가 에이스로 나서네요. 윌리엄스에게 잘 찔러주는 미치치. 그린이 루즈볼을 따내고 달려들죠. 하지만 황소군단의 기세가 거셉니다. 볼이 빠르게 뺏어내고 라빈에게 만들어주네요. 그래도 아직 점수는 가식관. 미치치 플레이메이킹이 좋았습니다. 디디가 코너에서 오픈 찬스를 잡죠. 밖으로 빼주는 줄 알았던 샬롯 선수들. 디디가 수비까지 해내는군요. 외곽포도 식을 줄을 모릅니다. 점점 더 벌어지는 양팀의 점수차 론조 볼도 양궁 부대에 가담하죠. 18점 차까지 벌어진 두팀 결국 말벌군단을 잡아낸 황소 군단 경기 직후 볼 형제가 만났네요. 스텝백 3로 0점 조절하는 하드고든이 과감하게 파고듭니다 엔드원을 얻어내네요 덴버 듀오의 호흡이죠 머레이의 송곳패스 요키치의 마무리 머레이가 자신감있게 올라갑니다 7점 차 리드 이번엔 속공 찬스 맞이한 덴버 던이 45도 지역에서 조준하죠 순간, 고등이 비고 말았네요. 웨스트 브룩이 정확히 판단했습니다. 왼쪽 돌파 시도하는 포터 주니어. 농구 앞에서 주름을 잡아보네요. 이에 바로 복수를 시전하는 농구 그 자체. 12점 차로 뒤쳐진 클리퍼스인데요. 3점 포로 순식간에 역전까지 해버립니다. 기세가 굉장히 좋은 클리퍼스. 쥬바치의 공격 스킬 감상하시죠 하지만 수비에 성공한 덴버 결국 다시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바툼에게 빼주는 쥬바치 백투백 3까지 노리는데요 기민한 움직임으로 파고드는 머레이죠 아크로바틱 그 자체 클리퍼스의 외곽포가 뜨겁군요 포터 주니어가 속공을 전개합니다 브라운이 가볍게 마무리 요키치가 올려놓는데요. 미스될 걸 알고 있었던 포터 주니어 덴버의 파상공세가 계속됩니다. 가볍게 레이엄 마무리 짓는 콜라고 클리퍼스는 분위기 반전이 필요하죠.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왓슨 투 포터의 엘리오 코너가 완전히 비어버렸네요. 왓슨의 3포인트. 거의 20점 차가 나는 양팀. 스트로더에게 잘 찔러줍니다. 투핸드 슬램. 어렵게 올려놓는 파워리죠 수비까지 성공하는 웨스트브로. 농구 그 자체가 종지부를 찍습니다. 농구를 사랑하는 남자. 그저 즐거울 뿐이죠. 음. 캐슬러가 3점 포를 가동하네요. 빅토빅 플레이도 보여주는 유타. 공간이 생기자 스텝백 시도하는 부커죠. 콜린스의 쇼타임입니다. 오늘 경기 복귀한 듀란테 필리핀 조던도 공격 지원에 나서죠. 환상적인 호흡을 선보이네요. 막을 수 없는 그의 미들 점퍼. 북커의 3점까지 더해지며 동점이 됩니다. 이번엔 속공 찬스까지. 하지만 조지에게 막히네요. 코너에서부터 파고드는데요. 엔드원으로 복수합니다. 듀렌티를 스케이트 태우는 마카네 북한는 계속 외곽포를 가동합니다. 저돌적으로 리모테하는 오닐. 하지만 발리죠이 쿼터 마지막 공격인데요. 아직 리드는 피닉스. 콜린스가 캐슬러를 띄웁니다. 페인트존을 공격하는 듀란테. 이번에도 흔들어 보는데요. 환상적인 패스를 선보이는 필리핀 조다 속공 찬스까지 맞이한 유타죠. 강력한 엘리오 듀란트에겐 자유투급입니다. 이번엔 리모텍인데요. 또 막히는 듀란트 부커의 샷은 어떨지 결국 승리를 견인한 피닉스입니다. 초반부터 속공 찬스죠소환이 더블 클러치를 시전하는데요. 웬비의 푸트백. 웬비를 앞에 둔 그랜트. 넘어섭니다. 괴인의 토네이도죠. 이번엔 포인트 가드로 빙의합니다. 웬비 투소환이 엘류 플레이. 그랜트도 토네이도인데요. 프랑스 교인이 이를 용납하지 않네요. 클링언을 날아오르게 하는 핸더셋. 여기서 심판의 휘슬이 불리는군요. 심판에게 항의하는 폴. 테크니컬을 바고맙 합니다. 여기서 또 휘슬이 불리는데요. 결국 회장까지 당해버린 폴. 앞뒤아를 막아선 웬비죠. 이번엔 파고듭니다. 일단, 점프한 뒤 생각하는 남자. <laughs> 바셀에게 전달하는 웬비. 3점 라인부터 달려드는 괴인입니다. 말도 안 되는 리치. 샤프가 베이스라인을 공략하죠. 그랜트의 외곽포까지 터집니다. 순식간에 동점까지 만든 포틀랜드. 역전을 허용할 수 없는 산왕이죠. 웬비의 식도 패스까지 나옵니다. 맛있게 받아먹는 웨슬리. 그랜트가 비고 말았네요. 손끝이 너무 뜨거운데요. 또 이상한 샷을 쏘는 웬비. 포틀랜드가 리드를 잡은 상황입니다. 분위기를 제대로 끌어올리는 압디아. 스퍼스는 분위기 반전을 끌수 있을까요? 바셀의 과감한 플레이, 왼반야마가 사기를 치는군요. 탱크처럼 밀고 들어가는 소안. 샴페니가 한명제치고 올라갑니다. 결국 다시 동점을 만든 산화. 샴페니의 코너 3는 어떨지. 그랜트도 코너에서 노려보네요. 엄청난 접전 양상의 교팀 바셀이 다시 역전 시킵니다. 그랜트가 회심의 돌파를 시도하죠. 백보드를 활용해 다시 경기를 원점으로 만드네요. 반칙 얻어낸 왼반야마. 앞뒤의 마지막 추순 과연?